노는 것은 당연히 즐거워. 하지만 난 너무 배가 고파. 뭔가 먹고 싶어. 아마 소녀 비키가 도움이 필요한가 봐. 할머니는 항상 대기 중이란다. 음, 너무 멋진 음악이야. 어, 이 비명은 뭐야? 비키가 무언가 먹고 싶은가 봐. 내가 갈게. 음, 잠시만 이것만 다 마시고 말이야. 이 맛있는 도넛 조각을 좀 봐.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셰프 애니가 구해줄게. 비키, 무슨 일이야? 저 너무 배가 고파요. 맛있는 것들을 요리하는 챌린지를 해보아요. 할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할머니, 제발요. 첫 번째 라운드에는 코카콜라 맛이 나는 무언가를 만들어주세요. 쉽지. 젤리를 갖게 될 거야. 젤리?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알겠어. 당연히 콜라를 가지고 무언가 더 멋지고 효과적인 것을 만들어 볼게. 열어볼까? 어, 조금 나와버렸네. 이럴 수가. 말리는 게 낫겠어. 감사해요, 할머니. 일단 콜라 몇 방울 비워야 해요. 좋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이제 어라 브랜드 트림을 보여줄게요. 이럴 수가. 어, 죄송해요, 할머니. 이제 콜라에 약간의 사탕을 추가해서 더 맛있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 다음으로 병에 옥수수 시럽을 부어줄게요. 내 콜라가 젤리로 변하는 건 그 덕분이에요. 질, 너 왜 던지는 거니? 자, 이제 조금만 남았어요. 어라? 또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뜯어야 하는데? 어떻게 열 수가 있을까? 어, 안 돼. 이럴 수가. 어, 됐어. 이제 거의 완성되었어. 남은 건 조금 더 젤리처럼 만들기 위해 냉동실에서 조금 얼리기만 하면 돼. 짜잔! 오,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최고의 젤리는 최고의 꿀로 얼음을 간단하게 넣을 수 있어. 자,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지? 완전 이상해요. 제가 젤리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팬에 콜라를 부어요. 그 다음 이 콜라에 콜라 젤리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내 미래의 걸작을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마지막 재료의 비밀이에요. 젤리에 빛나는 마무리를 줄 거예요. 이제 생성된 혼합물을 팬에서 잘 저어주면 돼요.
젤리가 준비되면 병에 부을 수 있어요. 오, 굉장한걸? 마지막 단계는 젤리를 식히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남겨두면 식히는 거예요.
Okay.
병을 채운 다음 몇 초 동안 말이에요. 액체 질소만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보호자 없이는 질소를 사용하면 안 돼요. 우와, 너무 멋져. 자, 비키, 오늘의 승자를 선택할 시간이야. 우와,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모두 맛있어 보여. 할머니 거부터 먹어볼래? 음, 이건 일반 꿀이랑 매우 비슷해. 이제 애니 셰프의 차례야. 당연히 예뻐 보여. 하지만 왜 빛이 나지? 이건 이렇게 빛나지 않네? 우와, 매우 맛있어 보여. 너무 굉장해. 질의 음식이 이번엔 이겼어. 우와, 그럴 줄 알았어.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어, 이건 또 뭐니? 자, 이거 이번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지 뭐. 와플 어떻게 만드는 거야? 와플은 나의 전문 요리지. 나는 내 손녀가 좋아하는 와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먼저 반죽해야 해. 밀가루에 계란, 버터, 정량에 정량을 따라 계량해야 해. 설탕과 우유가 없는 것은 어딨니? 우유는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자, 반죽이 완성되었어. 자, 어떻게 이렇게 빠르니, 셰프? 인상적이지 않아요. 제 기계가 더 빠르다고요. 어떻게? 난 빨리 해야겠어. 와플을 잘 만들 거라고. 쥘 미안하지만 거품기 두 개를 사용하면 더 빠르지. 제가 의심하는 거예요. 전 모두 완성되었어요. 반죽을 작은 부분으로 나누고 특별한 색상으로 칠하는 것만 남았어요. 이제 와플을 만들 수 있어요. 색이 있는 반죽으로 예쁜 와플을 만들 거예요. 얼마나 예쁜지 아름다운지 보세요. 그리고 매우 맛있는 와플을 만들 거예요. 당연히 멋있지만 제가 더 맛있는 걸 만들 거예요. 우와, 나 이런 걸 만들어 본 적 없어. 이것도 다 먹어야 해. 자, 완성되었어. 할머니 정말 저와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제 무지개 와플이 준비되었어요. 이제 아름답게 표현할 거예요. 검은 접시에 이렇게 하면 어떨까? 휘핑크림이 구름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아주 예뻐.
Okay.
그리고 약간의 컬러 sprinkle도 필요하겠지?
자, 오, 엄청난 걸 준비했군. 하지만 난 손녀가 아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지. 자, 이제 준비되었어. 아이스크림과 베리로 장식해줄 거야. 그리고 당연히 아주 신선한 것들로 말이지. 그리고 약간의 메이플 시럽도 나쁘지 않을 거야. 질, 너의 와플은 어딨어? 진정하세요. 전 모두 제어할 수 있어요. 이제 만들어 드릴게요. 아, 아닌가? 반죽 모양을 잘 조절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배당에 무언가 있거든요. 어, 이럴 수가. 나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어. 자, 이제 필요한 걸 꺼내볼게. 여기 라면이야. 이 인스턴트 라면으로 새로운 와플을 만들 거야. 와, 정말 멋있어 보이지? 자, 조금만 기다리면 완성이야. 이거 좀 보세요. 어, 아니. 정말 원하지 않아. 비키에게 물어보자. 오, 이건 라면 와플이야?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맛으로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한번 먹어볼까? 유, 끔찍해. 내 인생에서 더 나쁜 것을 경험한 적은 없는 것 같아. 할머니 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음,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는 건 중요한 일이야. 감사해요, 할머니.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우와, 이건 셰프 애니가 만든 작품이구나. 게다가 매우 맛있어. 자, 하지만 이번엔 누구도 할머니의 와플과 비교할 수 없어. 난 어린 시절부터 그것을 좋아했다고. 만세, 해낼 줄 알았어. 이번엔 뭐니? 이번엔 도넛이 먹고 싶어요. 모두 저를 기쁘게 해주길 바래요. 도넛은 빠르게 만들 수 있어. 나도 말이야. 맛있게. 오, 좋아. 맛있게요? 좋아요. 누텔라가 있지. 오, 이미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초콜릿에 완전 푹 빠져버렸지 뭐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거의 준비 다 됐거든요. 오레오 한 팩을 가져다가 쿠키를 작은 부스러기로 으깨면 돼요. 짜잔! 이제 누텔라와 이 부스러기를 섞어줘요. 제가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직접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역시 너무 맛있어. 이제 도넛 기계에 초콜릿 혼합물을 붓는 것만 남았어요.
어, 어디 있지? 오, 도넛 믹스가 여기 있군. 고마워, 셰프. 틀에서 이렇게 붓고 기다리는 거야. 너무 느리군요. 여기 미니 도넛이 준비되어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보세요. 이제 반으로 나누고 내부에 시럽을 발라줄 거예요. 자, 거의 완성되었어요. 이제 위에 도넛을 장식하는 액체 마시멜로우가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방에 넣고 반대편 뚜껑을 도넛에 짜줄 거예요. 너무 편하고 맛있어 보이죠? 자, 이거 좀 보세요. 굉장히 아름다워졌어요. 마지막 단계는 토핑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도넛이 아니죠. 내가 얼마나 빨리 걸작을 만들었는지 한번 보실래요? 모두 부러워할 거예요. 아니, 별로인데. 내 도넛이 거의 완성되었어. 슈가 파우더만 뿌리면 돼. 오, 뭔가 왜 안 나오지? 아, 이렇게구나. 자, 이제 됐다. 오, 모두 준비되었어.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참아, 이건 널 위한 게 아니야. 우와, 제게 완성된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제발, 제발 조심해. 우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요? 하지만 조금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초코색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한번 먹어봐. 우와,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봐. 셰프 애니는 가장 아름다운 도넛을 가지고 있어. 정말 굉장한 맛이야. 그 다음, 아름다운 뿐만 아니라 비현실적인 이걸 먹어볼까? 음, 음, 근데 좀 그래. 실, 네 도넛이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오, 초콜릿이야. 나 마음에 들어. 셰프 애니는 가장 맛있는 도넛을 가지고 있어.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내 능력을 인정했구나. 음. 자, 간단하게 시작할까요? 감자튀김 뭐 먹고 싶어요. 문제없어. 그러자꾸나. 제가 한 수 가르쳐드리죠. 감자를 손질하면서 기름을 둘러주어요. 어, 잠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 기름 온도가 적당해진 것 같으니 감자 조각을 부을 차례예요. 안 돼, 멈춰. 이런, 튀고 있어. 너무 뜨거워. 도와주세요. 너 뭐 하는 거야? 너 때문에 끓는 기름에 데일 뻔했잖니. 기름은 항상 조심해야 해. 그래야 감자도 잘 튀겨질 거니까.
이런, 어렵지 않네.
Okay.
감자는 완성이고 이제 소스를 조금 추가해주면 돼. 감자튀김? 이건 일반 감자튀김이네. 나도 만들어봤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음.
평범한 감자로 진짜 진미를 만들 거야. 베이컨, 소스, 향긋한 로즈마리가 필요해. 자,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넣어줄 거야.
Bingo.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됐다. 난 아직 모든 걸 잃지 않았어. 젤리 감자를 왜 사용하지 않는 거야? 딸기 시럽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걸.
Okay.
야, 좋아요. 중간부터 시작해볼게요. 음, 할머니, 이거 너무 멋져요. 이런, 난 로즈마리는 참을 수 없어. 죄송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요.
What?
자, 젤리로 만든 게 마음에 드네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누구를 골라야 할까? 할머니를 고를래. 만세! 이번엔 좀 더 어려워요. 스시를 만들어주세요.
Come on!
그러자. 최고로 만들어줄게. 스시? 스시? 어르신들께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어째서? 내가 깜짝 놀랄 만한 걸 만들어주마. 일반적인 스시는 재미없어. 다르게 과자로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안에 맛있는 요거트로 장식해줄 거야. 이렇게 젤리로 말이야. 예뻐. 그리고 초콜릿 시럽도 잊으면 안 되지. 흥미로운 생각이구나. 나도 곧 만들어주겠어. 셰프의 방법을 조금 따라해야겠다.
Hmm.
아직은 어려운 게 없구나. 어렵지 않다고요? 지금 얼마나 이상한 걸 만들고 계시는지 보세요. 소스를 넣어볼까? 이건 아보카도라는 걸 처음 봤구나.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걸 비트는 거예요, 할머니. 아마 못하실 거예요. 여기 완벽한 스시가 완성되었어요.
Oh no!
끔찍하구나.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초밥을 연어로 감쌀 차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생선을 통통하게 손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도 잊으면 안 돼요.
Hmm.
생선 말이냐?
Okay.
좋아, 됐어. 준비 끝. 아마 맛있게 된 것 같구나. 이럴 수가.
No!
요리사의 스시는 정말 감탄스러워.
Bingo!
이 공포를 손녀에게 줄 순 없지. 무언가 해야 해. 오이를 이용해보면 어떨까? 아마 예쁘고 맛있을 거야.
Oh, really?
끔찍해요. 어째서? 오이는 스시에 아주 적합하다고. 밥을 더 넣으면 돼. 이건 너무 이상해 보여요. 아니야. 자, 얼마나 이쁜지 좀 보라고. 이게 뭐지? 오이 스시는 처음 봐. 휴, 생선이 없네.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아졌어.
음?
여기 달콤해 보이는 건 한번 맛봐야지.
Hooray!
응? 맛있어. 근데 만족스럽지 않아. 마지막 후보를 맛보자. 자, 이런 게 바로 진짜 스시지.
Mm-hmm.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Oh, thank you.
기분이 좋네요.
Oh, no!
이번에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반죽을 먼저 해야겠다. 그것쯤은 간단해.
Okay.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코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아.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Oh, no!
뭔가 들어간 것 같아.
Oh.
너 이게 와플이니? 걱정할 거 없어.
Oh, no!
이 정도면 맛있게 만들기에 충분한 것 같아. 모든 걸 잘 섞기만 하면 돼. 자, 이제 완성된 와플을 기계에 부어볼까?
Let's go!
아마 인생에서 최고의 와플이 될 거야. 음, 반죽이 엄청 맛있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달걀 껍질이 들어가지 않았어. 맛있는 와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설탕을 모두 넣고, 설탕이 해롭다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러니 익은 가지를 넣어볼게. 자, 와플에 이걸 넣을 거야. 조금 괜찮을 거야. 됐다. 이제 달걀도 넣고.
밀가루도 넣어줄 거야. 이제 모두 잘 섞어서 야채도 넣어줄 거야. 별로일 것 같은데? 근데 더 건강할 거예요.
Hmm. What?
이제 와플 틀에 넣으면 돼요. 음? 시간을 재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맞아. 시간은 정확히 재야 해.
Hmm.
아니, 와플이 좀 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하지만 걱정 마. 안 이쁜 부분은 내가 숨길 거야. 휘핑크림, 딸기, 초코 시럽으로 말이야. 자, 된 것 같아.
Hmm.
난 전통적으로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줄 거야. 자, 버터 조각도 있어주면 좋아.
Oh, really?
참 맛있을 것 같구나. 그리고 이미 건강하지만 건강한 허브로 장식해줄게요.
Hello?
먹어볼까? 휴, 오빠 이건 너무 익었어. 못 먹겠어. 이건? 휴, 허브와 가지로 맛을 냈네. 이런 거 싫어요. 자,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Hmm.
역시 정말 끝내줘요. 할머니가 이기셨어요. 만세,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
Hmm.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Okay.
좋아. 간단하지? 방금 엄청난 게 떠올랐어요. 뜨거운 커피는 지겨워. 커피는 아이스지. 프라푸치노를 만들겠어요. 큰 병에 얼음을 넣고 그 다음 맛있는 초콜릿 시럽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커피도 잊으면 안 돼요. 난 스타벅스 원두가 있어요. 그리고 트윅스 초콜릿 칵테일도 필요할 거예요. 전 우유 대신 이걸 사용할 거예요. 난 좀 더 고전적인 커피를 준비해야겠어. 내 손녀가 그런 걸 좋아하거든. 어...
짜잔! 마지막에는 휘핑크림과 과자를 얹어줄 거야.
Let's go!
오레오 쿠키,
음.
캔디바, 물론 튜브도 이렇게 빼놓을 수 없지.
Hmm.
내가 이제 커피를 내릴 차례야. 난 커피를 아주 맛있게 내리지. 커피콩 그램을 측정하고 수동으로 말이야.
음?
이제 끓는 물을 부어줄 거야. 커피용 우유로 스팀을 칠 거거든. 보고 배우세요.
Hmm.
자, 이제 안에 넣고 물을 부을 거야. 커피가 저렇게 만들어진다고? 아주 좋아. 이제 커피를 넣고 우유도 넣어줄 거예요.
Mm-hmm.
규칙을 잊으면 안 돼. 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Hmm.
자, 한번 먹어볼까요? 할머니의 커피는 바로 알아차리겠어요. 항상 먹던 거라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Oh.
<laughs> Okay.
첫 번째 머그잔이 좋아 보이는데? 맛있긴 한데 조금 쓰네요.
No.
마지막 후보가 나왔어요. 우와, 정말 최고야. 이번엔 오빠가 이겼어요. Yes, 드디어! 모두 파라라를 구독하시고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또 만나요.